땀 사만다 즈발라 말라 비슈테 스프리 흐리따 침따 마니 무드라 흐리다야 빠라지따 다라니 마마꾸라 띠사라 마하비갸라자하 나마하 사르바따 타가따람 나마하 나마하 사르바 붓다 보디사트바 붓다 파르마 상계비야하 따갸타 옴 비뿔라 카르베 비뿔라 비말레 차야 카르베 바지라 즈발라 카르베 카피가하네 카가나 비쇼다레 사르바 빡빡 비쇼다레 옴 후나바티 카가리니 키리키리 카바리 카바리 카하 카하가갈리 카갈리 카가리 카가리 강바리 강바리 카티 카티 카마네 카레 후루 후루 후루니기 찰레 따찰레 우찰레 차예 비자예 사르바 타야 비거때 카르바 상바라니 시리시리 미리미리 그리그리 사만따 까르샤레 사르바 시아트루 프라마타네 락샤 락샤 마마 사르바 사트바람 차 비리비리 비거따바라나 하야 나샤레 수리수리 치리치리 까말레 비말레 차예 차야 다해 차야바띠 파가바띠 라뜨나 마꾸따 말라 하리 바후 비비다 비치뜨라 베샤루빠 다리니기 파가바띠 마하비랴 데비락샤 락샤 마마 사르바 사트바람 차 사만따 사르바뜨라 사르바 빠빠 비소단에 후루후루 낙샤 뜨라말라 다리니기 락샤 락샤 마 마마 아나타샤 프라나 빠라야나샤 파리 모차야메 사르바 두후케 비야하 창비 창비 천비니 베가바띠 사르바 두시따 니바라니 시아트루 박샤 프라마타니 비자야 파리니 후루 후루 무루 무루 추루 추루 아유빨라니 수라파라마타니 사르바 데바따 꾸지테 디리디리 사만따 발로끼테 뿌라베 뿌라베 수프라바 비슈케 사르바 빡빡 비소다네 타라 타라 타라니 라라 타레 슈무슈무두루 찰레 찰라야 투시파다 뿌라야 메아샴 슈리파 꾸르파라 타야 까말레 꾸슈니 꾸슈니 타라데 파라담 꼬시 옴 빠드마 비슈테 쇼다라 쇼다야 슈테 파라파라 디리디리 쿠루 쿠루 망갈라 비슈테 빠비뜨라 무케 카드기니 카드기니 카라카라 즈발리 따슈레 사만따 프라사리 따바바시따 슈테 즈발라 즈발라 사르바 데바카나 사만따 까르샤니니 사타바테 따라뜨라 따라야 맘 나가 길로끼 때라후 라후 후누후누 끄슈니 끄슈니 사르바 그러하 박샤미 빙갈리 빙갈리 추무 추무 수무 수무 추무 찰레 따라 따라 나가 길로끼니 따라야뚜 마루바가바띠 아슈따 마하카루나 하예벼하 사무드라 사가라 빠량딱 빠달라 카가나 깔람 사르바 드라사만테나 디샤 반자나 바지라 프라까라 바지라 빠샤 반다레나 바지라 즈발라 디슈테 후리 후리 카르바바띠 카르바 디쇼다니 옥시 상또라니 즈발라 즈발라 찰라 찰라 즈발리니.
브라바르샤뚜 데버 사마떼나 비교다께나 아무리따 다르샤기 데바 딱따마라니 아비슈차뚜 네 수가따 타라 파차나무리따 타라 하쿠시 락샤 락샤 마마 사르바 사트바남차 사르바드라 사르바다 사르바 바이에비아하 사르보 빠드라 베비아하 사르보 빠사르게비아하 사르바 두시따 가야 딕다샤 사르바 깔리 깔라하 비그라하 비바다 두후 스바뜨나 두르기미따 망갈랴 빠빠 비나샤니니 사르바 약샤 락샤사 나가 니바라니니 사라니사레 갈라 팔라 팔라바띠 차야 차야 차야뚜 망사 바르드라 사르바 깔라 차야뚜 메예만 망갈라가 사다야 사다야 사르바 만달라 사다니니 갑다야 사르바 비그나하 차야 차야 시대 치대 수시대 시야 시야 부야 부야 보라야 보다야 뿌라야 뿌라야 뿌라니 뿌라니 뿌라야 메야션 사르바 비벽이 카타 부르테 차욕다리 차야바티 디슈타 디시타 사마야 마노 빨라야 따타가 비다야 슈테 타발로까야 아슈타니 마하 가루나바레 사라 사라 프라사라 프라사라 사르바바라나 슈다니니 사만따까라 만달라 디슈테 기가테 기가테 기가따 말라 비소다니니 그시니 그시니 사르바 빠빠 비슈테 말라 기가테 데자바티 파즈라바티 그라일로케 비슈티테 스바하 사르바 따타가타 붓다비식테 스바하 사르바 보디서트바비식테 스바하 사르바 데바타비식테 스바하 사르바 따타가타 그리다야 비슈티타 그리다예 스바하 사르바 따타가타 사마야시테 스바하 인드렌드라바티 프라후말로키테 스바하 브라흐메 브라흐마바투시테 스바하 비시노 나마스크리테 스바하 마헤슈바라 탐피타 부지테 스바하 파즈라 타라 바트라파니 팔라 비슈티테 스바하 그리타라슈트라야 스바하 비루다까야 스바하 비루팍샤야 스바하 바이슈라바나야 스바하 차투르 마하라자 나마스크리타야 스바하 야마야 스바하 야마부지타 나마스크리타야 스바하 카루나야 스바하 마루타야 스바하 마하마루타야 스바하 아그나예 스바하 나가 틸로키타야 스바하 데바카네비아하 스바하 나가카네비아 스바하 약샤카네비아 스바하 락샤사카네비아하 스바하 간다르바카네비아하 스바하 아수라카네비아 스바하 카루나카네비아 스바하 김나라카네비아 스바하 마루나가카네비아 스바하 마누세비아 스바하 아마누세비아 스바하 사르바 그라헤비아 스바하 사르바 낙샤트레비아 스바하 사르바 후테비아 스바하 사르바 프레테비아 스바하 사르바 끼사체비아 스바하 사르바 파스바레비아 스바하 사르바 콩파테비아 스바하 사르바 뿌따레비아 스바하 사르바타 따뿌따 베베아 스바하 옴 두로 두로 스바하 옴 두로 두로 스바하 옴 무루 무루 스바하 하마하마 사르바 샤트루남 스바하 하하가하 스바두식다 프라두식다남 스바하 와차 와차 사르바 프란야르티카 프란야미트라남 예마마 히타이슈라하 대샹 사르대샹 샤리랑 지발라야 두식다 친타남 스바하 지발리프리야 스바하 브라즈발리따야 스바하 디프타 지발라야 스바하 사만타 지발라야 스바하 마니 바드라야 스바하 부르나 바드라야 스바하 마하칼라야 스바하 마트리 카나야 스바하 약시니남 스바하 락샤시남 스바하 아카샤 마트리남 스바하 사무드라 파시니남 스바하 라트리 차라남 스바하 디바사 차라남 스바하 드리상냐 차라남 스바하 벨라 차라남 스바하 아벨라 차라남 스바하 가하 하랴야하 스바하 가하 상따라니히 가하 야하 스바하 약시니남 가하 상따라니히 락샤시남 가하 상따라니히 아카샤 마트리남 가하 상따라니히 사무드라 바시니남 가하 상따라니히 라트리 차라남 가하 상따라니히 디바사 차라남 가하 상따라니히 드리상냐 차라남 가하 상따라니히 벨라 차라남 가하 상따라니히 아벨라 차라남 가하 상따라니히 브로 브로 스바하옴 스바하 스바 스바하 부스바하 부가하 스바하온 부르부가하 스바하 스바하 치띠 치띠 스바하 기띠 기띠 스바하 타라니니 스바하 타라니 스바하 아그니니 스바하 대조박부후 스바하 시리 시리 스바하 시리 시리 스바하 부냐부냐 스바하 시야 시야 스바하 만달라 시대 스바하 만달라 반대 스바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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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르바 샤트루남 잠바 잠바 스바하 스당바야 스당바야 스바하 친나 친나 스바하 비나 비나 스바하 반자 반자 스바하 반다 반다 스바하 모하야 모하야 스바하 비 비슈테 스바하 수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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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슈테 비소다레 스바하 찬드레 수찬드레 부르나 찬드레 스바하 프라야스바하 샤트레베 스바하 쉬바이니 스바하 샨티 스바하 스바스야야레 스바하 쉬반까리 샨티히까리 오십디니까리 마라마다니에이 스바하 슈리까리 스바하 슈리야 마다니 스바하 슈리야 지발라니 스바하 나무침 스바하 마루티 스바하 대가바티 스바하 옴 사르바 따타가타나 마르테 프라마라 비가타마의 샤바라 스바 내 바가바티.
사르바 빠떼야하 스마스티르 바반뚜 문에 문에 비문에 찰레 찰라네 바야 비가떼 바야 하라니니 보데 보데 보다야 보다야 부띠르 부띠 사르바 따타가따 흐리다야 주식대 스바하 옴 바즈라 바띠 바즈라 프라띠 슈티테 슈테 따타가따 무드라디 슈타나 디슈티게 스바하 옴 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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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에 아비싱차뚜 만사르바 따타가따 사르바 기갸비셰까이 마하바즈라 까바차 무드라 무드리따이히 사르바 따타가따 흐리다야 디슈티따 바즈레 스바하 무능승비대심진원 옴 아므리따 가레 가라 바라 프라바라 비슈테 훔 훔 팟 팟 스바하 옴 아므리따 딜로끼니 가르바 상낙샤니히 아까르샤니히 훔 훔 팟 팟 스바하 옴 비말레 자야바레 아므리테 훔 훔 훔 훔 팟 팟 팟 팟 스바하 옴 빠라빠라 상빠라 상빠라 인드리아 비소다니니 훔 훔 루 루 찰레 스바하 수구대오 명왕.